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한스입니다. 지금 그 서해권에는 그 특보가 내려져 있죠. 강풍특보. 강풍특보가 내려져 있어서 낚시하기에는 그 별로 날씨가 좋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. 지금 비응항 출발해 가지고 이거 신시도까지 이렇게 들어와 봤습니다. 예전에 그 바람이 많이 불고 특보가 내려졌던 날에 한 번씩 들어와서 낚시를 해봤던 그 기억을 살려서 좀 신시도에 들어와 봤습니다. 신시도. 그 예전 상황과 별반 그 차이는 없는 것 같습니다. 그 특보가 내려지기 전 상황과 별반 차이가 없는데 그래도 간간히 이렇게 바람은 조금 불어오고 있는 것 같아요. 비응항 출발해 가지고 그 이쪽 신시도까지 들어오는 그 도로에 역시 차량은 한 대도 주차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. 지금 시간은 6시 30분입니다. 6시 30분. 이제 막 해가 지금 막 뜨고 있는 그런 상태예요. 자, 24일 토요일 6시 30분입니다. 자, 지세풍방파제 그 외곽 쪽으로는 그 바람이 조금 불고 있고요. 이쪽 그 내만 쪽, 자, 서쪽 따라서 들어가시는 그 저쪽 끝쪽의 섬은 낚시하시기에는 커다란 그 불편은 없으실 것 같습니다. 역시 그 파도가 없고 그 바람이 좀 잦지만은 물시에는 조금 탁한 것 같아요. 간간히 바람은 좀 불어오고 있습니다만은 루어를 캐스팅해서 그 낚시를 하시는 데는 별다른 그 지장은 없으실 것 같습니다.
강풍특보가 그 우리나라 전역에 지금 내려져 있는 가운데에서 그래도 짬낚시 한번 나와 보시기에는 그 신시도가 아주 적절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에서 잠시 신시도에 한번 들어와 봤는데, 역시 그 생각했던 대로 다른 곳에서는 바람이 엄청 불고 있습니다만은 이쪽에는 그래도 바람은 약간 그 잦은 것 같아요. 이번 주말에 그 낚시하실 수 있는 데는 그래도 이쪽 신시도, 그리고 새만금 33센터 그쪽은 그 건물이 가려지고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그 낚시는 가능한데, 되도록이면은 그래도 좀 피하시는 게, 강풍특보가 내려져 있을 때는 좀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이곳을 출발을 해가지고 이곳 출발해가지고 지금 새만금의 33센터, 새만금 33센터 앞에까지 한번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쪽 신시도에서 새만금 33센터까지는 거리가 약 차로 이렇게 이동을 하면 한 3분 정도, 3분 정도밖에는 걸리지 않는 그런 거리입니다.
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.
자, 오늘 그 오후에는 바람이 조금 세졌다가 내일은 그 조금 잦아들 것 같아요. 바람은 조금 내일은 잦아들 것 같습니다.
오늘 그 주말에 그 낚시를 하실 수 있는 곳은 그 신시도 마을 안쪽으로 이렇게 쭉 직진을 해서 들어가시면은 지세풍 방파제라는 곳, 그 바깥쪽으로는 조금 낚시가 힘드실 것 같고요. 그쪽 그 내만 안쪽으로, 내만 쪽에서는 그래도 조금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. 지금 서해 전역권, 우리나라 전역권의 그 강풍주의보가 발효가 되어 있기 때문에, 자, 많은 분들께서 그 주말 낚시 준비를 하셨다가, 자, 좀 속상하실 것 같아요. <laughs> 일주일 내 그 주말 기다리셨는데, 그래도 꼭 나와 보실 분들은 그 이쪽 그 신시도권 좀 권장을 해드리고 싶고요. 새만금 도로 쪽에는 지금 전혀 그 낚시가 되지 않는 상태입니다. 자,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새만금 도로 쪽에는 지금 전혀 낚시가 되지 않는다는 점 여러분께서 꼭 참고를 좀 해주셨으면 하는 마음입니다. 지금 낚시를 유일하게 하실 수 있는 곳은 그 신시도, 그리고 그 새만금 농어촌공사 33센터 바로 옆자리, 그쪽 두 군데 정도밖에는 아마 그 낚시를 하시기가 어렵지 않을까. 그쪽은 그 그래도 바람은 좀 있지만은 파도는 거의 그 건물이 막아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그 좌측에서 우측으로 부는 바람은 다 막아주고 있기 때문에 가능하지 않을까 싶어서 그쪽으로 지금 이동을 해보고 있습니다. 자, 지금 현재 신시도에서 새만금 33센터, 새만금 33센터 쪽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.
약 500m 전방에서 과속에 주의하십시오. 제한 속도 60km 구간입니다. 약 300m 전방에서 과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 과속에 주의하십시오.
뭐 어제 저녁 때도 이렇게 나와봤습니다만은 그 바람이 부는데도 참 대단하십니다. 대단들 하셔.
전방에 낙석 주의 구간입니다.
그 바람이 부는 와중에서도 그 낚시를 하시는 우리 낚시인들의 모습, 많은 분들은 안 계셨습니다. 뭐 한 10여 분 정도 이렇게 남으셔가지고 낚시를 하고 계셨는데, 그리고 낚시 나오실 때 좀 이제 두터운 옷으로 이렇게 갈아입고 나오셔야 할 것 같아요.
전방에 미끄럼 주의 구간입니다.
날씨가 굉장히 춥습니다. 날씨가 굉장히 차가워졌어요. 자, 이제 이 다리만 건너서 우회전을 하게 되면은 새만금 33센터가 되겠습니다.
전방에 낙석 주의 구간입니다.
자, 어제와 마찬가지로 지금 앞 유리창에는 새만금도로 저쪽 비응항에서 출발해 가지고 신시도까지 들어오는데 이 너울이 그 바람에 날려서 이 차 유리창을 완전히 그 덮은 상태예요, 지금.
전방에 급커브 지역입니다. 전방에 추락 주의 구간입니다.
자, 오늘 오후부터는 이제 날씨가 조금 개었으면 하는 그런 기대를 해봅니다. 점심시간에 그 조금 더 바람이 불 거예요. 불고 그 다음에는 좀 죽어지지 않을까, 이렇게 예상을 해봅니다.
역시나 이곳은 명불허전의 포인트입니다. 명불허전의 포인트. 차량의 행렬이 끝도 보이지 않습니다. 이 바람이 부는 가운데서도 차량의 행렬은 끝도 보이지 않습니다. 바람은 조금 있는 것 같은데 그래도 파도나 너울은 이쪽 새만금 33센터 앞쪽에는 건물이 가려주고 이 뜻방이 가려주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큰 영향을 받지는 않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저쪽 지금 보니까 저쪽 한 700m, 600m 저쪽 넘어서는 쪽에는 너울이 많이 치고 있는 것 같아요. 차량의 행렬은 그 끝도 보이지 않습니다. <laughs> 바람은 그 상당히 많이 불고 있는 것 같고요. 자, 오늘 주말 그 신시도와 이곳 새만금 33센터 이쪽 이외에는 그 별로 낚시하실 자리가 마땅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자, 낚시 꼭 안전 낚시하시고요. 되도록이면 오늘 같은 날은 좀 피하시는 게 좋겠죠. 안전 낚시하시고 즐거운 주말 되십시오. 지금까지 신시도와 33센터 앞에서 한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